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여행지를 선택할 때 어떤 점을 가장 중요한 요소로 꼽으시나요? 이왕이면 주변에 볼거리가 많아서 오며 가면서 둘러볼 수 있는 곳이 좋겠죠? 합천 캠핑여행, 지금 바로 소개합니다. 가야산과 해인사, 소리길 등과 연결돼 있어서 관광자원이 아주 풍부한 가야권역 소리마실 캠핑장은 홍류동 계곡에 푹 안겨 있는데요. 사이트가 넓다 보니까 캠퍼들에게 인기가 정말 많은 곳입니다. 지금부터 가야권역 소리마실 만나보시죠. 가야권역 소리마실 영농조합 캠핑장은 에이비씨 총 세 곳의 사이트가 구비되어 있는데요. A 사이트는 바닥이 잔디블록으로 되어 있고요. B, C 사이트는 파쇄석으로 되어 있습니다. 펜션은 센터동과 소리방 펜션으로 나뉘어 있어서 최소 네 명에서 최대 열 명까지 수용이 가능하다는데요. 개수대와 샤워장, 분리수거장 등이 잘 완비돼 있고요. 고개만 들어서 앞을 보면 가야산이, 옆으로 돌면 계곡이 있어서 자연 친화적인 공간입니다. 아침에 일어나서 산책도 할 겸 소리마실로 가는 다리를 건너면요. 대장경 테마파크부터 해인사까지 길이 연결돼 있습니다. 걸어서 충분히 관광지를 다녀올 수 있다고 합니다. 말씀드린 대로 이곳에는 소리길과 연결돼 있는 다리가 있는데요. 그 다리 밑에는 물놀이 하기에 딱 좋은 얕은 계곡이 있어서 여름에는 이곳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트램펄린과 정자, 연못 등 놀거리와 볼거리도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. 예약은 가야 소리마실 홈페이지에서 실시간으로 예약을 할 수 있는데요. 한 달 전에 예약이 가능하다는 점 기억하시고 예약에 서둘러주세요. 자연과 하나 되는 가야권역 소리마실이었습니다. 여러분에게 이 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지금까지 합천 캠핑여행이었습니다.